수능을 앞둔 수험생에게 따뜻한 응원의 마음을 전하고 싶으신가요? 수능 선물은 단순한 선물이 아니라 응원의 메시지를 담은 작은 기적입니다. 고를 때는 세 가지만 보시면 됩니다. 첫째는 의미 중심이에요. 합격의 메시지가 담긴 제품이어야 하죠. 둘째는 편의성이에요. 시험 전후 바로 전달할 수 있도록 당일 배송이나 간편 포장 제품이 좋습니다. 셋째는 실용성이에요. 초콜릿 엿 핫팩 같이 부담 없으면서 마음을 전하기 좋은 작은 아이템이 효과적입니다. 그럼 이제 실사용자 리뷰 기준으로 5가지 상품 빠르게 소개해드릴게요. 5위는 떡편 합격자신감 찹쌀떡입니다. 전통적인 찹쌀떡에 응원 메시지를 담아 수험생에게 정성과 행운을 전합니다. 다만 냉동 보관이 필요해 휴대성은 조금 아쉽습니다. 4위는 집현전 홍삼 스틱입니다. 고급스러운 패키지와 피로회복 효과로 수험생 건강 선물로 인기입니다. 다만 가격이 조금 높은 편입니다. 3위는 디유 굿럭투유 초콜릿 세트입니다. 응원의 메시지가 담긴 고급 패키지로 달콤하게 긴장을 풀어주는 선물입니다. 다만 온도에 따라 초콜릿이 녹을 수 있습니다. 2위는 꼬모쎔쁘레 합격기원 초콜릿입니다. 귀엽고 감성적인 포장과 부담 없는 가격으로 응원 선물로 인기입니다. 다만 수량이 조금 적은 편입니다. 1위는 수라원 합격소망 엿세트입니다. 끈기와 합격의 의미를 담은 전통 선물로 고급스러운 포장과 응원 메시지가 돋보입니다. 다만 습기에 주의해야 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드리며 영상 좌측 하단 제품 보기 및 고정 댓글로 제품 구매하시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 더 좋은 상품 소개로 찾아뵙겠습니다.